놔줬어? 잘했어. 이 땅강이 주면 안 되나?
네, 감사합니다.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은 어, 선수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어, 선서를 세 분이 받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저희 부방대 공동대표가 세 분이십니다. 우리 공동대표 세 분께서는 우리 선서를 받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세 분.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부산 부정선거 방지대 어울림 한마당 우리 집행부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위원장, 시위원장 박안나 위원장님 소개드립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시위원장 서미란 위원장님 소개드립니다. 자, 다음 접니다. 자, 저는 넘어가고 다음 우리 어, 지역의 위원장님 소개드릴 때 앞으로 함께 앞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앞쪽으로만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금정구 임현백 위원장님, 기장군 임준호 위원장님, 자, 해운대구 이성렬 위원장님, 연제구 신상균 위원장님, 수영구 김명희 위원장님, 빨리 나와주세요. 강서구 김희규 위원장님, 사구 강석종 위원장님, 남구 안 왔네. 북구 정성갑 위원장님, 영도구 조영갑 위원장님, 동래구 하상욱 위원장님 선서해야지. 자, 그 다음 부산진구 손대열 위원장님, 동구 박용복 위원장님, 서구 박재학 위원장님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 선서하실 때 같이 어, 목소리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위원장님.